식사 못 드시고?
아니, 이제
아이고, 우리 사모님도 오늘도 또 인터뷰 좀 해야 되겠네. 저 사모님 한마디 하시오. 얼른.
이거 방에서 좋았어요.
얼른 하시오. 이게 사모님께 제일 인기가 많아.
<laughs> 뭐가요? 인기가?
뭐든지 말 한마디 하시오, 우리 목사님.
맞아, 사모님 진짜야.
고맙습니다.
네.
조회수가 제일 많아요.
네.
진짜 우리 칠구이
예.
크게 크게.
동창회 이렇게 귀하시고 보기도 아까우신 우리 진짜 목사님, 또 사모님 그러니까 제가 너무나 영광이고요. 힘이 나요.
와.
우리 칠구이 진짜 목사님들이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진짜 하나님의 자랑이 되시고 건강하시고 <laughs> 목회에도 더욱더 충성하시는 그런 귀한 목사님 되셨으면 합니다.
아멘. 아멘.
너무나 진짜
우리
아멘.
좋아요.
남편 목사님한테 한마디.
행복해요. 네?
남편 목사님한테 한마디.
<gasps> 네. 아유, 진짜 보기도 아까운, 네, 보기도 아까운 우리 남편 <laughs> 고 목사님 진짜 사랑합니다.
보는 사람마다 다 그냥.
제가 바라기는 얼마 남지 않아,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목회에 충실하라고 붙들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충실하고 더욱더 충실하고 또 건강해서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목사님이 되셨으면 합니다. 더욱더 제가 기도 더 많이 하고 제가 더 내조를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모님 예뻐요.
고맙습니다.
예, 역시 미인 사모님 역시 짱입니다.
목사님 어디 목사님 어디 가셨어? 고택곤 목사님 어디 계셔? 고택곤 목사님, 또 사모님한테 한마디 하세요. 사모님이 목사님한테 편지를 했거든 지금.
여보 사랑해.
아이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장난치거든.
그만해, 그만해.
사모님이 하셨거든 지금 목사님한테.
응.
싫단다, 그만해, 그만.
예, 사모님한테 하셨거든. 얼른 하세요.
뭐라고 해?
아니, 해보세요. 그래서 목사님도 사모님한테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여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요. 행복해요. 사랑해요.